탐나는 요리를 위해 필요한 그것. 선택된 당신만을 위한 특권. 에피큐리언 항균 나무 도마. 국제 산림협회가 검증한 미국 에프에스씨 인증으로 더욱 빛나는 프리미엄 도마. 자연 친화적 공법, 에코바인드 기술 적용. 나무에서 추출한 셀룰로즈 우드 페이퍼 마흔여덟 장. 표백 처리, 오일 코팅 없이 열 압축 냉각 순환으로 저온 압축. 나무 도마의 깨끗함과 내추럴함으로 주방을 더욱 품격 있게. 고강도, 고밀도의 내구성으로 색배임, 냄새 배임, 스크래치를 줄이고 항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언제나 청결하게. 항곰팡이 재질 테스트 완료까지. 미끄럼 방지 기능에 분리 가능한 실리콘 그립. 편리한 세척과 안전한 양면 사용. 미국 완제품 직수입. 엔에스에프를 비롯 수많은 인증서로 검증받은 품질력. 세계 사십삼 개국 수출에 빛나는 자부심. 국내 백화점 입점 브랜드. 프리미엄 항균 나무 도마. 에피큐리언.